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요거 Yamaha SX600 기본 작동 및 기초 설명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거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거 외에 더 궁금한 사항들은 따로 연락 주시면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거는 이제 SX600 야마하 요 SX600에 대해서 제가 기본 작동법 및 요걸 받으시고 사용할 수 있는 기초 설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출고하기 전에 이제 고객분들의 동의를 받아서 한국형 리듬을 박스를 뜯은 개봉한 상태에서 요 안에 이제 내장을 해 드립니다. 내장을 해 드리면은 이제 집에서 요 악기를 받으신 후에 아답터를 연결하시고 요 전원 버튼을 이렇게 눌러 주시면 이런 식으로 불빛이 들어오면서 전원 이제 연주할 준비가 됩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제 registration 1번부터 8번까지 다 메모리를 해서 보내드렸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디스코, 트로트, 슬로우 고고, 슬로우 락, 민요, 폴카, 왈츠, 고고 이런 식으로 8개에 다 담아 드렸기 때문에 웬만한 곡은 다 연주가 가능하십니다. 빠른 거 디스코, 트로트, 그 다음에 슬로우고 슬로우 락 요것만 가지고도 연주가 다 가능하시고, 자, 그럼 제가 이제 초보자 입장에서 악기를 처음 받았을 때 아답터를 연결을 하시고 전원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켜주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전원이 부팅이 되면서 켜지게 되면은 다른 거 안 건드리고 트로트를 하고 싶으시면은 2번을 누르고 스타트 버튼을 눌러서 요게 이제 스타트 버튼입니다. 자, 요걸 눌러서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연주하시면서 이제 제가 1번을 다시 눌러주시게 되면은 디스코 리듬이 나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일단은 뭐 그 외에 다른 거 쓰셔도 되고, 요 디스코 리듬에 요 소리가 아닌 요 소리, 요 소리, 요런 소리로 바꿔 쓰고 싶으시다 하셨을 때는 8번 위에 프리즈라는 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바꿔주시게 되면은 리듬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소리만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요 프리즈는 이렇게 해서 쓰시는 거고, 요걸 빼고서 1번, 2번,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리듬과 소리가 같이 바뀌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이 프리즈 기능을 가지고 리듬과 음색을 동시에 바꿔줄 때는 요 프리즈 버튼을 끄고 바꾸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나오는 리듬에 소리만 바꾸고 싶다, 리듬은 그대로 나오고 소리만 바꾸고 싶다 할 때는 요 프리즈 버튼을 누르고 바꿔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리듬은 그대로 나오는 상태에서 소리만 바뀌는 겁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제 처음 받으시는 분들 뭐 이제 여기 인트로나 뭐 메인 베리에이션, 그 다음에 엔딩, 뭐 synchro start stop 있는데 이런 것들 굳이 안 하시고 그냥 요 번호만 눌러서 스타트 버튼을 눌러서 연주를 하시면 되신다는 거죠. 자, 요게 이제 조금 익숙해지시게 되면은 내가 여기 저장된 거 외에 다른 리듬과 다른 소리와 그 다음에 템포도 내 마음대로 조절을 하고, 밸런스라는 버튼 눌러서 음색과 뭐 요런 것들 다 조절을 해서 메모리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다시금 원하시는 번호에 저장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거 같은 경우 이제 두 번째로 가서 이제 <clears throat> 지금 말씀드린 것, 방금 전에 말씀드린 리듬 고르고 음색 고르고 그 다음에 템포 맞추고 리듬 크기와 멜로디 크기 밸런스 조정해서 요 버튼으로 밸런스 조정해서 저장하는 것까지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리듬을 고르실 때는 요 스타일 왼쪽 편에 보시면 요 스타일 버튼이 있는데 여기에 팝, 락, 뭐 댄스, 라틴, 컨트리, 뭐 엔터테이너, 월드, 뭐 이렇게 expansion user가 있는데, 우리가 팝, 락이나 할 때는 이런 거 그냥 눌러서 이 화면에서 yes 버튼을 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옮기셔도 되고, 동서남북 화살표를 가지고 이렇게 빨리빨리 옮긴 후에 엔터 버튼을 눌러 주시게 되면은 그 리듬 혹은 그 소리가 선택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제 유저에 있는 리듬, 한국형 리듬을 쓰고 싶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원하는 뭐 폴카를 하고 싶다, 아니면 뭐 폴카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폴카에 놓고 엔터 버튼을 쳐주시게 되면 이렇게 하얗게 됩니다. 그럼 리듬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요런 폴카를 정했고 빠르기가 조금 느려서 템포, 여기 왼쪽에 템포 있으니까 요거 가지고 조금 빨리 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리듬은 144 템포에 맞춰놨고, 이제 소리는 우측에, 요것도 이제 피아노, organ, 뭐 기타, 베이스, brass, string, brass, woodwind, 그 다음에 신디 뭐 이런 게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만들어서 넣어놓은 음색, 유저 음색을 쓸 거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서남북 화살표 가지고 이런 식으로 옮겨서 뭐 무그 소리를 듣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네모 박스를 해놓은 상태에서 엔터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네, 이 소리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리듬과 음색 다 맞춰놓고 밸런스, 요 밸런스라는 거는 리듬 볼륨, 멜로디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요걸 눌러서 이렇게 화면에 위아래로 올릴 수 있는 바가 나오면은 각 바마다 이렇게 밑으로 내리시게 되면 해당되는 번호가 나옵니다. 그럼 일직선으로 봤을 때 해당되는 번호, 스타일에 해당되는 번호, 리듬 소리가 좀 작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좀 키워주셔서, 그럼 너무 크다라고 하시면은 다시금 이렇게 줄여주셔서, 이런 식으로 멜로디 크기와 리듬 크기를 이렇게 맞춰준 상태에서 뭐 멜로디 소리가 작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이제 여기 라이트 1이라는 거 4번, 왜냐하면 여기 지금 라이트 1만 활성화가 됐기 때문에 라이트 1만 이렇게 올려주시면 소리는 커지게 됩니다. 자, 그럼 리듬 소리와 멜로디 소리의 밸런스를 맞춘 상태에서 이렇게 다 맞추셨으면은 메모리 버튼을 이렇게 누르고 계신 상태에서 1번부터 8번까지 중에 원하시는 번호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해당 번호로 내가 지금 저장한 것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화면이 나왔다 치면은 그냥 동그란 요 다이얼 패드 옆에 exit 버튼으로 이렇게 나가주시면은 기본 핸드폰 홈 화면처럼 이렇게 기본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 이제 연주를 하시고, 나중에 이제 내가 메모리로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나중에 껐다 키더라도 내가 저장된 게 여기에 있을 테니까 뭐 따로 이렇게 찾고 밸런스 맞춰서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메모리 버튼만 누르게 되면 내가 그 전에 저장했던 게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것들, 이제 본인들이 또 원하시는 것들 이렇게 만들어서 넣어 놓으셔도 되고, 아니시면은 저희가 해드린 대로 그냥 쓰셔도 크게 상관이 없으리라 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여기 나와 있는 뭐 피치 벤드나 modulation. 자, 피치 벤드는 위로 올려도 제자리로 가고 밑으로 내려도 제자리로 갑니다. 하지만 modulation 같은 경우는 위로 올리게 되면 음이 떨리게 되므로 이제 요거는 밑으로 내려놓고 쓰시는 게 정상적인 작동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제가 인트로, 요거는 이제 노래방에서 전주, 엔딩, 후주, 베리에이션, 요거 같은 경우는 리듬의 변화를 줌으로써 조금 더 다각도로 재미나게 연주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 템포 빠르기 기능, transpose, 조바꿈으로 해서 내가 C 코드로밖에 연주가 안 되는데 뭐 C샵이다 악보상에는, 그러면 한 키만 내려서 C 코드로 연주를 하셔도 되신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요렇게 뭐 여기 나와 있는 버튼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단순한 버튼들이기 때문에 굳이 제가 설명을 안 드리더라도 설명서를 보시게 되면은 요 버튼이 어떤 버튼이다, 요 버튼이 어떤 버튼이다 라는 게 나오게 됩니다. 또한 제가 이제 여기 기본 설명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해드리면은 더 헷갈리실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해드리겠습니다.
뭐 그 외에 더 궁금하신 사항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전화를 주시게 되면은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